오늘 피씨방 연장 근무하라 하네.
뭐야 이건?
연장 들고 근무하라 함.
호불호 갈리는 호캉스 view.
누가 화장실에 스팸 두고 갔냐? 했는데 장미비누였음.
사진 찍으러 왔는데 옆방 너무 수상함.
뭐지?
뇌에 우동살이 꼈냐? 진짜 꼈네.
치과 마취하면 한쪽 콧구멍이 안 벌어져.
부리부리 대마왕.
사진 보정 어플의 위력.
뽑기 할 때 히든 상품 처음 뽑아보는데 진짜 거지 같다.
특이점이온 일본 코스프레.
이십팔 일 세 시쯤 뭔 일이 나도 날 것 같다.
내가 평범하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어?